결제 방법 중 카드로 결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원의 상품을 선택한 후 오른쪽에 결제 정보를 확인합니다. 카드 결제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카드 결제창이 나타납니다. 금액을 확인 후 아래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이 메시지가 나타나면 고객에게 IC 카드를 받으세요. GN soft 프로그램과 바로 연동되는 IC 카드 리더기에 고객의 카드를 읽히게 합니다. IC 카드의 금속 칩을 아래로 향하게 하여 리더기에 꽂습니다. 카드 리더기가 IC 카드를 읽으면 결제가 진행됩니다. 결제가 끝나면 영수증 프린터에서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카드로 결제할 금액이 5만원 이상의 경우 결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드 결제를 할부로 하려면 할부 개월수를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앞의 방법처럼 고객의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꽂은 후 서명 패드로 고객의 사인을 받으면 결제가 완료됩니다.